아, 오늘 이재명 대표가 어디 방문했다, 공약을 발표했다라는 뉴스가 안 나왔습니다. 왜일까요? 네, 바빴거든요. <laughs> 대장동 대-, 재판에 나갔습니다.
하루 종일 법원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반나절인 줄 알았더니 한나절, 하루 종일 재판에 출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환기를 시켜줘야 돼요. 지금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재판은요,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한두 개가 아니에요. 공직선거법이 끝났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야, 이거 보면 <laughs> 지금 선거, 대통령 선거 전까지 이재명 대표가 받으러 다녀야 되는 재판 쭉 정리해 놓은 겁니다.
아이고 어지러워. <laughs> 아 어지러워. 바, 아, 바쁘다 바빠. 이거 저기 대선 후보 스케줄보다 더 바쁜 거 아닙니까? 아, 어, 일 심이 이제 아 지금 진행되고 있죠. 오늘 이제 요 재판에 간 거잖아요.
예.
사월 이십구일 갔고요. 오월에는 십삼 일, 이십칠 일에 했는데 이제 이십칠 일이 선거운동, 십삼 일도 이제 개시일이긴 하지만 선거운동일이니까 아마 재판장, 재판장에 좀 바꿔달라고 했는데 안 된다 했다고 합니다. 아, 위증교사 이 심. 예, 참 위증교사 이 심이 늘어집니다. 오월 이십일, 유월 삼일인데요. 어, 이날 선거일이니까 변동 가능하겠죠? 오, 법인카드 유용 일 심 이제 시작합니까? 어, 오늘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공판 준비기일이라서요. 뭐, 예, 아직은 본인은 직접 안 가도 됩니다.
아, 예. 예, 예. 그러면 오월 달에는 어, 뭐 사건에 지난 공부심에 예, 예.
대북송금도 공판 준비기일이 오월 이십칠일, 이것도 역시 본인이 안 가도 되고, 공직선거법은 이제 오월 일일로 잡힌 거고요.
음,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팔 개 사건, 십이 개 혐의, 다섯 개 재판. 그 요즘 우리 그거 상식입니다. 좀 외우셔야 돼요. <laughs> 팔, 십이, 오. 이 다섯 개 재판. 예. 에 대해서 아, 참 일정이 빡빡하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선거운동 기간에 마저도 법원을 여러 번 가야 되는 이런 사람을 굳이 대통령 후보를 만들겠다는 그 당.
그거 만들어야 됩니까? 우리나라에 진짜 그렇게 인물이 없습니까? 박 대표님! <laughs> 돈이 없어 출마 못합니까?
아, 이게 정당법 이 조에, 정당법 이 조에 정당이라 함은 국민을 위해 어, 정책을 만들고 공천을 하는 것을, 공천하는 것을 통해 의사결정에 기여하는 어, 자치조직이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국민을 위한다면 이렇게 재판을 계속 받는 이 사람은 국민을 위할 수가 없잖아요.
음.
본인 재판에 살기 위해서 시간을 써야 되니까. 이 사람 말고 국민을 위해서 언제든 시간을 쓸 수 있는 사람을 공천을 해야죠.
어. 맞아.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재판 갔는데 월급이 나옵니까? <laughs> 우리 하루에 여덟 시간은 사무실에 앉아 있어야지 월급 나오는 거 아닙니까? 네.
야, 정말.
아, 좀 이렇게 표로 보니까 가슴이 더 답답해지는 것 같습니다. 거의 벽돌 쌓기 아닙니까? 이 정도면 테트리스? 네.
그러니까 나중에 그 헌법 팔십사 조 거기에 뭐 대법원 이번에 보고 있긴 합니다만 뭐 보나마나 결론은 뻔한데 재판을 중지하는 법은 없으니까 대통령이 혹시 되게 되면 대통령이 되고 있는 와, 되어 갖고 하고 있는 와중에도 막 대장동 재판 가고 대북송금 재판 가고 위증교사 재판 가고 그러면 이거 뭡니까?
아, 네. 음.
국가 우세할 것 같아요.
뭐 그러진 않겠죠. 우리도 이제 이탈리아 꼴 나지 않겠습니까? 그 베를루스코니.
아니 미국에서 트럼프가 한국에 그 순방 왔는데 이재명이 아, 나 내일은 안 돼.
네.
나 내일 재판 가야 돼. 그러면 <laughs> 어떡합니까? 프랑스 대통령이 한국 왔는데 이재명이 아, 난 안 돼. 해외 순방 갈 때도 재판 일정 맞춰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아, 그리고 해외 범죄자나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은 해외 출국 금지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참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대통령 후보를 안 만들고 대통령을 안 만들면 단순한데 이게 참 그렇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참, 예. 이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음, 또 지지자들 눈에는 보이지 않는지 예, 의심스럽습니다. 다음 보죠. 어,
다음에는 이겁니다. 그 민주당이 민주당이 예산권까지 그 대, 그러니까 기재부 기재부가 지금은 예산을 짜잖아요.
어제?
그 예산 짜는 권한까지를 대통령 직속으로 놓겠다. 기재부를 두 개로 쪼개고 그다음에 뭐 검찰도 두 개로 쪼갠다든지 여러 개까지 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대왕 제왕적 대통령을 하겠다라고 노골적으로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음. 그, 어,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어, 이제 이재명 후보가 어, 민주당 후보로 결정되기 이전부터 이제 이재명 캠프 발 어, 공약으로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왔습니다.
이걸 참 어떻게 보세요?
그중에 좀 눈에 띄는 게 이제 정부 조직 개편 전체는 아니더라도 이제 기재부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그러더니 어제, 그러니까 이재명 그 후보가 민주당이 저, 아니 기재부가 정말 문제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 민주당에서 어제 토론회를 했습니다. 토론회를 해서 어, 이 기재부를 기획예산처와 재정경제부로 쪼갠 후에 예산 권한을 이전엔 대통령실에 대통령이 주무르겠다고 했는데 또 어제는 상당히 살짝 총리실 산하에 넣겠다고 했나 봐요. 워낙 여론이 안 좋으니까. 그러기도 하고 어, 두 번째는 이제 산업통상자원부를 산업통상, 기후에너지 등 기, 예, 기능별로 세 개로 쪼개다 나오고, 그다음에 가장 하고 싶어하는 게 이제 검찰의 수사와 기소 어, 기능 분리지 않습니까?
세 개로 쪼개겠다.
그리고 공수처를 강화하겠다는 거는 어, 이전부터 얘기를 했고요.
음, 예.
그러면 얼른 보기에는 아 그래 기재부 좀 문제 있어. 그래 뭐 자기들이 뭔데 어? 국민을 위해서 어, 민생 예산을 뭐 편성하려고 해도 기재부가 맘대로 하고 있어. 그래서 국회에서도 우리는 감역밖에 못해. 그러면 국민들한테는 그럴싸하게 보이잖아요. 그리고 사실 기획예산처와 재정경제부가 이전에 이명박 정부 때 합쳐져서 좀 큰 건 사실이긴 하지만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이거를 뚝 떼내서 예산 기능을 세상에 대통령실에 놓는다는 그런 초헌법적 발상은 없는 거예요.
예, 문제가 심각하죠.
없는 거예요.
기재부가 물론 욕도 많이 먹긴 합니다만 최소한 기재부 관료들은 재정 건전성이라는 걸 최대한 안 흔들기 위해서 국가의 이제 수익, 세입과, 세입과 세출이 있는데 그걸 최소한 맞추려는 노력은 하거든요.
음. 네. 음, 네.
형식적이나마 그런 것들을 엄청나게 계수 조정을 할 때 무지하게 그런 꼼꼼하게 애를 쓰는데 이 정치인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 청와대, 그러니까 대통령 비서실에 그거를 가져다 놓게 되면 혹은 이제 총, 총리실에 놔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거기다 놓게 되면 아마 재정 건전성보다는 정치적으로 생색내는 쪽에 갈 가능성이 큽니다.
음. 음. 어, 그럼요. 음.
뭐 보나마나 지역 상품권 그것부터 하기 시작하겠죠. 아유, 기본소득 어떤 식으로건 할 거고요.
어, 그럼요.
근데 그 재정 건전성은 어떡합니까? 이게 관료의 견제조차 무력화시켜버리는 거죠. 입법과 예산까지 손아귀에 쥐겠다는 아주 독재 선언이죠.
그러니까요. 네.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근데 지금의 민주당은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탄핵을 삼십 번씩 할 수 있었던 거죠. 아니, 우리가 국민의 대표자고 우리의 입법권이 있는데 왜 행정부가 맘대로 하느냐. 이건 이제 입법 우위, 그래서 입법 독재라는 게 너무 당연하게 생겼고 이제 대통령 되면 행정 권력을 다 장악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제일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정부 부처 개편일 거고 아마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거의 해체 수준의 <laughs> 예, 예. 새로 만드는 데가 나올 거예요.
삼권 분립, 삼권 분립 의미 없어요. 그냥 이재명 맘대로 막 그렇게 돼버릴 겁니다.
예. 네.
완전히 대한민국이 갑자기 후진국 되는 거죠.
음. 네.
이미 뭐 후진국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음.
이미 후진국 만들었는데 탄핵 삼십 번 하면서 <laughs>
그래서 뭐 하나 그냥 어 문제가 있으니 그래 관료들 문제 있지 않습니까? 예. 이 관료의 권위주의를 좀 타파하겠습니다. 그럴듯한 명분을 가지고 흔들어 버리기 시작하면 정말 문제가 심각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어제 민주당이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지역화폐죠. 지역사랑 상품권 일조 원 추경안을 단독 처리했더라고요.
단독으로 기어코 올렸습니다.
네, 기업코에서 했는데 민주당 의원들 얘기는 그런 거예요. 아니 왜 국가는 자기 당신들은 온누리 상품권 마음대로 발행하면서 왜 지역사랑 상품권은 발행 못하게 해? 이게 이제 반대 논리더라고요.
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그 지역사랑 상품권에 이렇게 <laughs> 사랑하는지 예, 예, 알 수가 없습니다.
지역을 사랑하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뭐 기재부의 뭐 예산 기능을 어디로 갖고 간다 이거 하나로 작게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에 관통하고 있는 논리, 이게 전체를 지배하기 때문에요. 이런 걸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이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 것 같으니까 뭐 캠프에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오고 뭐 난리가 났, 났는데 그 정말 조금 이 보기 안 좋은 민낯의 사례를 하나 좀 예, 하고 싶은 거예요.
유종일 그룹 이야기 하시려고 그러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싱크탱크라고 하는 싱크탱크인지 전국 조직이든 뭐든 엄청나게 만듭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뭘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원외 싱크탱크 성장과 통합이 만들어졌다가 해체했는데, 아, 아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 했지만 뭐 이재명 <laughs> 후보는 그러잖아요. 제 싱크탱크라고 주장하는 데가 하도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출범식에 어? 이재명 후보 호위무사인 전현희, 정동영 의원 이런 사람들이 안 가야죠. 그리고 뭐 저는 학자들이 본인의 이 학문을 현실에 적용하고 싶은 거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만 그래도 그게 방식과 정도가 있는 거죠. 정말 그 어, 불나방처럼 이렇게 모여다니면서 그렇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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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국민의 측이 어, 거기가 이제 뭐 위원회라는 걸 만들면서 뭐 직함을 하나씩 줬, 줬, 줬고 거기 이제 아마 회비를 걷었죠.
국민의힘 측에서 지금 고발을 했죠. 거기 지금 불법 정치자금 수수로. 예.
거, 거두니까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어, 불법 정치자금을 모았다.
음.
그래서 공직선거법 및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중앙선관위에 어제 고발을 예, 했습니다. 일종의 이 후보의 유사기관이다라고 이제 본 거죠. 그러면 이제 항상 어, 이재명이나 민주당 측에서 우리는 무관하다. 어, 나는 모른다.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요. 음, 그래서 좀 정치가 요즘 하도 줄서기와 이런 세상이지만 아, 좀 채통은 지키자. 특히 배웠다는 분들.
학자 집단, 정책 집단인데 이거 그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는 건데 민주주의라는 건 입법, 사법, 행정만 있는 건 아니고 그 기구의 바깥에 있으면서 정치를 견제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음. 음.
그 세 가지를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데 하나는 언론, 하나는 법원, 하나는 학계 그겁니다.
네. 언론. 음.
근데 지금 보십시오. 언론 이재명이 사실상 장악한 거하고 같죠.
네. 네.
언론은 장악했고 그다음에 법원, 헌법재판소뿐만 아니라 법원에 대한 압박이 민주당한테는 지금 디폴트 모드입니다.
음.
법원 압박은 일상화 돼버렸죠. 그다음에 학계, 교수들, 학자들이 지금 와가지고 민주당에서 슬슬 줄 서고 있는 거 아닙니까? 법원과 언론과 아, 학문은 독자적이고 이 사람들은 여론이나 국민의 뜻에 따라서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실, 진리, 정의 이런 것들을 지켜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음.
국 작동 원리가 다릅니다. 그래서 정치권의 바깥에 있으면서 정치를 견제해야 돼요. 정치가 국민이 뭐라고 하건 국민의 눈치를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자신의 논리대로 돌아가면서 정치를 견제해야 되는 거거든요. 고발하고. 근데 지금 민주당은 학문과 언론과 사법까지를 지금 손아귀에 다 거의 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유, 한덕수 총리 대행 넘어가기 전에 아, 강금실 얘기가 계속 나와서 <laughs> 아니 그 어느 적 시절 얘기입니까? 노무현 초대 법무부 장관 강금실 뭐 선대위원장 뭐 제안받았다. 근데 삼 년 전에 이재명 후보 후원회장도 맡았고요. 저는 보수 책사, 보수 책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보수의 책을 쌌습니까? 이 윤여준 그분이 또 선대위원장 수락했는데 아니 그분의 오늘 인터뷰가 너무 황당한 거예요. 왜 이재명 후보를 돕냐 그랬더니 뭐 지금 가장 유력해서 저 사람이 당선이 될 것 같으니까 이왕 당선이 될 거면 이 사람을 잘 하도록 가자. 아니 그 얘기가
전 꼭 비아냥되는 걸로 들리던데요. 오히려 역으로 너무 솔직한 사람인데 윤여준.
어, 깜, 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깜이 없, 깜도 안 되고 뭐 이전에 이재명 후보에 대한 뭐 부정적인 생각이 변하진 않았대요. 근데 어차피 될 사람이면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최악으로 가기 전에 <laughs> 좀 막아보자 이런 의미인가요? 그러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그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또 맞는 거 아닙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참 그래서 아 저러니까 박근혜부터 시작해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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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까지 해서 이재명 이렇게 했다는 보수 책사.
그리고 윤여준 씨는 과거에 그 문재인 대통령 때도 그때도 이미 민주당에 왔었고 계속 이쪽 근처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던 양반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김종인을 <laughs> 꿈꾸던 분인가요? 예. 그래서 그걸 근데 한마디만 제가 더 드리고 싶으면 그걸 가지고 외연 확장, 통합 이런 얘기 하지 말아주세요. 뭐 확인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김부겸 뭐 전 총리도 뭐 이재명 캠프에 합류한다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그래서 비명계 안 왔다 품었다. 언론인들 그렇게 기사 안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당에 비명계 없다니까요. 네. <laughs>